안녕하세요. 석천 서순석입니다. 오늘 한자 해서 구성궁예천명 일 권의 백 쪽입니다. 예, 변자요. 굳은 살, 못박, 예, 굳은 살 아시죠? 예, 못박일 변자, 아, 그러니까 손이 튼다든가 이렇게 단련이 돼가지고 굳어버린 살. 아, 요것도 못박, 요것도 못 박힐 지고, 요건 못박일 변자입니다. 변지침, 돌석자, 자주루자, 돌석자, 자주루자, 더할가자. <clears throat> 예정은 여섯 글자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세한 설명이 되면 시간이 좀 길어지긴 하겠지만은 이렇게 예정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획이 잘 보이도록 오늘도 붉은 색깔 어, 주획을 사용하겠습니다. 육달월 육, 늑달월 월, 월자죠. 이렇게 카메라 바로 밑에서 하니까 또 잘 안 보이네요. 손이 가려져서 조금 옮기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이렇게 그러면 안 가려지네요. 그래도 가려지네요. 자, 씁니다. 먼저 이 획이 나갈 때 이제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붓이 가는 도중에 탄탄하게 서서 가야 돼요. 우선 써놓고, 변자를 썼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리고서 책을 조금 치워놔야만 옆에다가 쓰면서 설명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오늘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 내려긋는 획이, 내려긋는 획을 그릴 때 중요한 거는 어, 이렇게 돼서 그냥 쭉 이렇게 매끈하게 문질러서 내려오면은 매끈하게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쓰죠. 이렇게 쓰면은 예, 제일 가수로, 왼쪽 가수로 붓끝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쓸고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붓은 이렇게 들어 누워서 힘이 없죠. 이렇게 모든 획은 한 글자를 자세히 설명드리는 것은 사실 한 글자를 잘 쓰면 거기에 모든 운필이 들어있기 때문에 다른 글자에 계속 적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획을 이렇게 긋지 마시고 첫머리에 글, 첫머리 쓸 때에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여기서 처음에 탄탄하게 들어가면서 붓을 세우세요. 세우면은 붓이 지면에 꽂히는 것처럼 됩니다. 그 상태에서 한번 세우면서 다시 붓끝을 모읍니다. 모아져서 탄탄하게 모아진 상태에서 이 붓끝이 획에 가운데로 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세워가면서 이렇게 가면은 약간씩 붓이 방향이, 붓끝이 방향이 바뀌어가면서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런 것을, 어, 카메라를 좀 내려볼까요? <clears throat> 자, 다시 보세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서 그냥 한번 이렇게 내려오시지 마시고, 하지 마시고, 다시 보세요. 섰습니다. 또 서면서 이게 카메라상으로 보이나 모르겠네요. 아, 손이 좀 가리는데. 음. <clears throat> 자, 요 획 하나를 오늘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달월자의 왼쪽 획 이렇게 세우면서 이렇게 꼿꼿이 붓이 서서 붓끝이 송곳처럼 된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붓이 선 상태, 송곳처럼 선 상태에서 팔꿈치가 밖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내려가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다 보면 팔꿈치가 밖으로 나가니까 이 끌어안는 식으로, 끌어안는 식으로, 어, 이렇게 붓을 끌어안는 식으로 그렇게, 예, 모양이 바뀝니다. 그 모양. 그렇게 해서 이 획을 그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달월자에 이쪽 옆으로 가는 획도 올라가야죠. 자, 올라가서 옆으로, 자, 이제 여기서 쓸게요. 조금 이렇게 옮겨 놓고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쓰면서 붓이 탄탄하게 서가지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옆에 두 번째 획도 그냥, 그냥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요 두 번째 획 갈 때 여기서 그냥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고 붙여서 가는 건데, 붙여서 쓰긴 쓰는데, 자, 보세요. 요 붙여 있기 때문에 안 보일까 봐 그냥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 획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문지르고 가지 말라 그 말이에요. 이런 획을 갖다 이렇게 가시지 말라. 이런 획 하나를 쓰는 법이 결국은 모든 글씨에 다 나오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한일자 처음 쓸 때와 똑같아요. 이렇게, 자, 보세요. 가장 날카로운 부분으로 찔러서 다시 꽂습니다. 사십오 도 아래, 사십오 도 아래 방향으로 꽂아가지고 면이 바뀌면서 올라가요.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지 말고, 그럼 붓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붓이 다 이렇게 망가져 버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지 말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탄탄하게 들어가서 꽂아 가지고 면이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세워요. 세우면서 또 세워요. 그러면서 탄탄하게 내려가는 겁니다. 월자요. 자, 월자 하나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뭐 나머지 획도 옆으로 긋는 획은 다 똑같고, 이 지자의 이 아래 가로획 긋는 거는 이 월자 옆에 긋는 획 방법과 똑같습니다. 이 두 개는. 그리고 내려 긋는 획, 이 월자에 둘 내려 긋는 획은 여기 옆에서 내려 긋는 이 획하고 똑같아요. 병자에 내려 긋는 획하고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달월자 하나만, 육달월 월자라고 하는데, 월자 하나만 가지고 다시 자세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 한 획 가지고 설명하는데 벌써 팔 분이 지나가거든요. 뭐 두 글자라고 한 글자를 하는, 하는 있어도, 아, 뭐 이따 조금 좀 빠르게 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세워서 월자의 첫, 첫 획입니다. 이렇게 날카롭게 붓이 서가면서 가야 돼요.
여기서도 대면서 찔러서 옆으로 꼿꼿이 서가면서 면이 바뀌어서 올라갔다가 여기서 다시 세우고 또 한 번 세우면서 완전히 붓끝이 모아진 상태에서 탄탄하게 내려와서 여기서 강하게 탕 튀어서 돈필로 돼가지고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두, 두 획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가는 두 획도 그냥 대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짤 여기에 이렇게 하면 이 붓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완전히 붓이 이렇게 벼루에서 이렇게 모아진 상태, 요, 요 상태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서 모아지면 붓이 이렇게 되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찌르면서 다시 면을 바꾸는 거예요. 짧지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다시 세우면서 짧게지만 이렇게 가야 돼요. 이 월자 하나를 쓰는데도 이렇게 습관을 들이셔야 결국은 다른 글자 쓸 때도 똑같거든요. 네. 그 다음 지자입니다. 이 지자에서 유의하실 것은 <clears throat> 같은 그 못 박힌다는 지자인데 굳은 살 박인다는 거예요. 지자인데 요 월자는 얘가 좀 뾰족하고 요거는 좀 묵뚝해요. 그건 왜냐하면은 머무를 때 완전히 중봉으로 서면서, 요것도 마찬가지 중봉으로 섰습니다만은 이게 더 정확한 중봉의 위치로 쥐꼬리처럼, 예, 독사꼬리처럼 멈춘 거예요. 여기도 갈고리를 안 하고 그냥 내려서 회복만 해서 동그랗게 모아진 거죠. 예, 그럼 지자를 쓰겠습니다. 아, 지, 같은 우익건 변자고 같은 그 육달월 월자의 에, 모양인데, 자 보시죠. 지자 못박일 지자입니다. 처음에 썼으니까 설명 안 드려도 보시면 알 겁니다. 운필이 서면서 이렇게 보시 다 꼿꼿이 서가면서 완전히 획이 중앙으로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다시 세워서 모아서 딱 씁니다. 거의 회봉하던 듯한 느낌으로 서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여기서 면을 바꿔서 나가고, 여기서 다시 세우고 강하게 세우면서 면이 바뀌면서 획이 자연스럽게 휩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딱 붓끝이 모아져서 꼿꼿이 송곳처럼 서면서 회봉을 해주면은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갈고리가 아니죠. 나가고 이쪽 쓰고, 그리고 어, 예, 하나, 그 다음 여기서도 역시 강하게 위로 치받아서 세우고 모으고 이렇게 날카롭게 가서 면을 바꿔서 올라가고 이렇게 되죠. 이것도 이렇게 올라가서 끝이 모아진 상태에서 돌아가서 다시 땅 쓴 것처럼 씁니다. 여기다 세우고 또 세우면서 붓끝이 모아져요. 그 다음에 한일자 이렇게 면이 바뀌죠. 탄탄하게 상향 하향해서 약간 상향으로 가다가 붓이 꺾어지면서 위로 완전히 올라가서 탕 쓰고 뒤집어졌죠. 면 바꿔서 다시 쓰면서 점 딱 지금 끝나는 겁니다. 지자입니다. 그 다음에 침자, <clears throat> 침자요. 세금자, 열십자 두 개가 있는데, 에, 세금의 가로획 끊는 것, 세금의 가로획이 어떻게 되나 잘 보시기 바랍니다. 뭐 누차 다른 그 시간에 누차 말씀드린 내용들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 영상을 보신 분이 이 영상 하나를 지금 접하시는 거니까 어, 다른 데서 한 것이 볼 수가 없었겠죠. 보시기 바랍니다. 역입 들어가시, 네글 동글, 위가 동그랄 때는 항상 역입 들어가는 방, 역입으로 들어가서 다시 세웁니다. 세우면서 붓끝이 모아져 가면서 방향이 계속 바뀌어요. 그 다음에 탕 쓰면서 붓끝이 송곳처럼 모아지면서 백팔십 도 돌아가지고 딱 멈출 때 이렇게 요 끝이 방필로 떨어지는 거예요. 납작하죠? 동그랗지 않습니다. 한 번에 폭 찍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 여기도 날카롭게 들어가면서 탄탄하게 한 획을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뭐 역시 마찬가지로 그 다음 위 획 끌 때 획 속에서 찍어서 세워서 엎어서 내려와야 돼요. 여기서 다시 한번 모읍니다. 다시 모았다가 쭉 내려가요. 이렇게 붓끝이 모아져서 중앙으로 나가고, 여기서 세워서 엎어서 다시 삼각형으로 모으고, 그 다음에 면이 약간 바뀌면서 아까 첫자 변자 할 때 설명드렸죠. 이런 거 나갈 때 한일자하고 똑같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죠. 모으면서 그리고 이제 예, 내려긋는 획, 요거. 자, 여기서 단단하게 들어가야 돼. 그리고 바로 세웁니다. 그래서 면이 바뀌어야 돼. 완전히 방향이 바뀌어서 다시 세웁니다. 그러면서 또 바뀌었어요. 그리고 붓끝이 완전히 중앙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탕 획 속에서 다시 한번 송곳처럼 꽂습니다. 꽂아요. 내려옵니다. 탄탄한 돈필 상태로 내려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붓끝을 모으면서 완전히 송곳처럼 모은 다음에 회봉하듯이, 회봉을 완전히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회봉하듯이 하면서 붓끝이 딱 송곳처럼 모아지는 거예요. 붓끝이 송곳처럼 모아져야 됩니다. 네. 심자. 그 다음 올라갑니다. 돌석자의 그 쇠금, 지금 쓴 쇠금변하고 똑같이 요 가로횡 내려가는 사선으로 사선으로 왼쪽으로 내려가는 획, 이게 가장 어렵고 중요한 획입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여러 번 해오셨을 수 있겠지만 어, 다시 쇠금변에서 말, 예, 위 침자에서 말씀드렸으니까 <clears throat> 그냥 그냥 그대로 쓰겠습니다. 어, 이렇게 놓고, 자, 역시 기본 획이죠. 한일자. 꽃 탄탄하게 들어가서 바로 꽂으면서 면이 바뀝니다. 위로 올라가서 탕 서면서 붓끝이 모아지면서 아래로 딱 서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서 요 모서리에서 찍어서 다시 한번 세워서 면이 바뀝니다. 찍으면서 세워서 다시 바뀌면서 또 세워서 계속 붓끝이 모아져 가면서 방향이 바뀌어서 이렇게 내려가야 됩니다. 그냥 완전히 끝에 가서는 중봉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이게, 이런 것이, 이런 것이 좀 이따 요거 쓰고서 우선 한자요. 세우고 다시 세워서 온 다음에 역시 면이 바뀌어서 이렇게 들어가죠. 한자가 똑같아요. 다 꺾어서 위로 올라갔다가 여기서 펼쳐서 엎어서 내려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면이 바뀌면서 이렇게 바뀝니다. 이거를 여기 저 입구자가 조금 커졌는데 <clears throat> 이것을 이렇게 좀 치워놓고, 자, 옆에다 비교를 해보죠. 운필만 비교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글씨는 조금 입구자가 커졌어요. 이것이 요렇게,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가고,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한 면을 쓰고 다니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고, 또 이렇게 가고, 그럼 붓이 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했으면 모양은 뭐 이쪽보다 훨씬 좋네요. 예. 끝이 이렇게 나오면 안 됩니다. 여기 쥐꼬리, 서미, 독사꼬리 이렇게처럼 떨어져야 돼요. 중봉운필입니다. <clears throat> 아, 세 글자만 해야 될 것 같아요. 벌써 이십 분이 되어가기 때문에 에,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에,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돌석자 하나 더, 한 번 더 쓰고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여기서 면이 탄탄하게 가면서 한, 한일자 면 바뀌었죠. 위로 올라갔다가 딱 섰습니다. 여기서 사선 내려갈 때 이렇게 면이 바뀌는 게 이 화면상으로 보이시나요? 그래서 끝에 이렇게 머무르듯이 서야 됩니다. 휙 뿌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한번 쓰고 내려오고, 여기서 이렇게 엎어서 다시 세워서 이렇게 내려가고, 여기서 서서 이렇게 씁니다. 이런 그 입구자 할 때도 이게 이렇게 가서 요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모양만 예쁘게 쓸고 내려오는 이런 운필은 붓을 이렇게 망가지게 만들죠. 이렇게 하시지 않기 바랍니다. 오늘 세 글자 어, 구성궁예천명 일 권의 백 쪽에 세 글자만 에, 공부를 했습니다. 어, 항상 붓끝이 처음에 이렇게 모여져서 시작을 했으면은 한 회 끝날 때마다 이렇게 모아지도록 이렇게 탄탄한 운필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